안녕하세요. 여행 가네. 이젠, 이젠 내가 그냥 제 의무를 하겠습니다. 음, 어느 것을 고를까요? 딩동딩동딩동. 피카츄, 너로 정했다! 오케이. 일단 약하네. 그리고 약점 맞네. 일단 전기쇼크로 한 마리 없애고, 오케이, 여러분. 응? 전기쇼크? 홈볼트가 전기쇼크보다 더 세. 개꿀에 넌, 너 내가 어떤 포켓몬, 응? 꾸레치 잡혔는 잡힌 거 맞아. 근데 잡힌 거 맞나? 포켓몬 퀘스트! 피카츄. 피카츄 돈.
나 진화 안 시킬 건데. 오케이, 약점 있어. 피카츄가 구구의 약점이라 다행이구만. 맞아라, 이놈아. 너는 그냥 한 방 컷일 것 같고. 아, 두 방 컷이구나. 지금. 또? 너 설마 로켓단? 죽었다. 자, 요리만, 네.
구구랑 꼬렛. 오케이, 아직은 약하고. 어디에 넣을까요? 딩동댕동댕. 자, 그럼 안녕. 그럼 안녕. 응? 그럼 안녕.